샬롬, 반갑습니다. 하늘수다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또 은혜를 한번 나눠보고 싶어요. 어, 어떤 것에 대한 거냐면 치유에 대한 거예요. 치유에 대한 건데, 일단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제가 몇 달 전이죠. 작년 겨울에요. 집 근처 교회에서 새벽 기도를 하게 됐어요. 그랬는데 거기 있는 이제 부목사님이죠. 보통 새벽 기도 때는 부목사님들이 많이 하시잖아요. 이렇게 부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시는데 어떤 말씀이었냐면 마가복음, 마가복음 십육 장, 십육 장 십칠에서 이제 십팔 절 말씀을 읽으시는데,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더라. 아멘. 이 말씀을 하시는데요. 믿는 자들에게는, 어, 표적이 나타나는데 이게 믿는 자가 이 은사가 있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. 이게 은사자들에 대한 말씀이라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제가 새벽에 그 말씀을 듣고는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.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. 왜냐면 정말 이 목사님이 본인이 경험하지 않았다고 말씀을, 성경 말씀을 본인 식대로 해결, 그 해석을 하시는 거예요. 제가 그날 너무너무 화가 나고, 어, 이 성도들이 너무 불쌍해 보이고, 그래도 다행인 거는 설마 이제, 어, 부목사님이 저렇게 한데 뭐 담임 목사님도 그렇게 하시겠네 이런 생각은 좀 했었는데, 담임 목사님 안 그러시겠지? 뭐 이런 생각도 하고, 아무튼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나타나는데 병든 자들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. 이 말씀이 정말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실제적으로 경험하고 계신가요? 저는 이런 경험들이 있어요. 이런 경험들이 있고, 아주 최근에 경험했던 거는 제 혼, 저 혼자서 손을 얹고 기도했던 건 아니에요. 그때 리더들 모임에 있었어요. 그 한 분이, 리더 중에 한 분이 연세가 좀 많이 되신 집사님이세요. 권사님 나이쯤 돼야 되는데 하여튼 집사님이셨던 분이 있는데 거의 이제 칠십 다 되어 가시죠. 그분이 심장이 콕콕콕 찌른다고 기도를 해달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리더들이 다 모여서, 그때 리더들이 한 스무 명 가량, 어, 스무 명 정도 되었는지 모르겠어요. 이제 전도사님, 담당 공동체 전도사님과 리더들이 함께 우리가 손을 얹고 막 기도를 했어요. 예수 이름으로 꾸짖고, 또 병 물러가라고 꾸짖고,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고, 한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, 이 말씀도 붙들고 기도하고, 하여튼 말씀 붙들고 막 기도했어요.
그러고는 이제 기도가 끝났어요. 그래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요. 계속 뭐, 어, 괜찮아졌다 이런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다음 주가 되었을 때 그 집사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그렇게 기도한 그날, 그날 밤에 코에서 입에서 이런 덩어리가 있죠. 덩어리, 핏덩어리가 세 덩어리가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고는 완전히 치유되었다고. 완전히 나았다고. 이제 콕콕 찌르는 거 없다고. 그러면서 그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 모두 하나님께 영광 돌렸어요. 하나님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분이시죠. 너무너무 귀하잖아요. 어, 이 간증 나누고 싶었어요. 물론 저 혼자서 한 건 아니에요. 근데 저는 이런 경험이 너무 많아요. 우리가 함께 모여서 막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를 하거든요. 그랬을 때 하나님 치유하신 거 너무 많이 봐요. 그리고 제 삶 가운데서도 이런 경험들이 많이 있었어요. 특별히 자녀를 위해서 기도했을 때요. 예전에 우리 둘째가, 지금 둘째가 여덟 살인데 그때 둘째가 뭐 두 살쯤? 한 뭐 세 살, 두 살, 세 살쯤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때 열이 막 진짜 사십 도 가까이 삼십구 점 막 팔, 구 이렇게 막 올라가는데 약을 먹여도 그런 경우 많이 있잖아요. 자녀들 키우다 보면은. 그래서 정말 기도밖에 할 수 없더라고. 약을 먹여도 막 그렇게 오르니까 뭐 응급실 가도 별 뾰족한 수가 없잖아요. 이렇게 이제 막 먹여놓고는 이제 새벽에 막 기도를 계속 기도하고 있었어요. 하나님, 이 아이 낫게 해달라고. 막 병든 자들에게 손을 얹어서 나으리라 하니까 막 그 말씀 붙들고 기도했다가 살려달랬다 열 떨어질지어다 했다가 막 그날 난리가 났었어요. 새벽 동안에. 그래 기도를 한, 하고는 그 다음에 한 시간쯤 기다, 기도했던 것 같아요. 걔를 붙들고. 그랬는데 열이 떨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리고 열이 떨어졌어요. 정말 떨어졌어요. 근데 이게 이 경험뿐만 있었던 게 아니고 정말 많았어요. 우리 또 아이가 여섯 살 때 둘째가, 둘째가 정말 많이 아팠어요. 둘째가 그때 여섯 살 때였는데 그날 편, 이제 편도염, 편도가 부으면 왜 열이 많이 나잖아요. 그래, 편도가 부어가지고 여섯 살 때 막 아파서 막 잘 못 먹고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또 열도 나고 이러니까. 그래서 이 아이가 이제 약도 먹었었죠. 엄마 기도해줘, 기도해줘 하는 거를 제가 이제 붙들고 얘를 막 기도했어요. 기도를 하고는 그래도 이제 안, 안 낫더라고요. 어, 그래, 안 낫는데 좀 있다가 또 기도해줘. 애가 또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, 어, 아들아, 하나님은 너, 너의 기도도 들으신단다. 너가 한번 기도해보렴. 이렇게 했어요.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이제 기도가 얘는 막 하진 않잖아요. 이렇게 앉아서 하나님, 저 너무 아파요. 밥도 못 먹겠어요. 하나님, 저 낫게 해주세요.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. 정말 짧게. 아이들이 기도를 오래 못하니까 짧게 딱 기도했는데 그 기도한 직후부터 아이가 엄마 밥 주세요 그러더라고요. 그러더만은 밥을 안 그러고 뚝딱 먹는 거예요. 어, 열도 떨어졌고.
어, 너무 신기했어요. 그래서 이 아이가 그때부터 믿음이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무슨 일만 했으면 엄마 기도해줘. 기도하면 다 나. 그 옆에 있던 이제 아이들도 그걸 봤잖아요. 보고는 어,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구나. 하나님 기도에 응답하시지? 그렇게 아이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였어요. 그러면서 믿음이 자라더라고요. 이런 경우는 정말 이 그때 아팠을 때 말고도 많이 있어요. 아, 막 기도했는데 하나님 낫게 하신 경험들 너무 많아요. 아니, 자녀들에 대한 것들요. 너무 많죠. 너무 많죠. 또 이제 다른 간증 또 제가 치유에 대한 건 몇 개 올릴 거예요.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, 우리들이 믿음으로 기도할 때요. 은사가 없어도, 저 은사 없어요. 저 한 시간 동안 기도한 거 보세요. 은사 없는 사람 맞죠? 은사 없지만은 믿음으로 하나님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요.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 아이를 낫게 해주세요. 너무 사소한 거, 어, 큰 것도 저 기도 응답이 있습니다. 하나님 그런 것들을 해주셨어요. 근데 작은 거 기도하기 진짜 쉽지 않아요. 열나면은 그 약부터 먹이게 되죠. 근데 약 먹는다고 꼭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. 하나님께서 또 일반 은총으로 역사하셔야지 또 열도 떨어질 수 있는 거고, 열, 그 약으로도 안 듣는 건 정말 하나님이 응답해 주세요. 너무 감사하죠. 하나님 경험하게 돼서 너무 감사해요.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찬양합니다. 하나님은 어, 실수하지 않으시고 말씀대로 역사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하나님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. 저 하나님 찬양하고 싶어요. 감사하고요. 이거 보신 여러분들도 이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응답해 주실 때까지 기도한 여러분 되세요. 감사합니다. 또 은혜 나눌게요. 샬롬.